안녕하십니까 수면건강연구소 청풍 소장입니다. 오늘은 수면건강연구소 홈페이지 개설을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제일 먼저 제그 저희 연구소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 연구소는 인사말 어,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개운한 아침을 시작하셨나요?수면 건강 연구소는 목과 숨을 편안하게 하여 꿀잠을 선물합니다.아침은 하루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하루하루가 모여 인생이 되고 역사가 됩니다.아침이 활기차기 위해서는 누구나 잠을 잘 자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진실입니다.잘 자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편안한 숨과 편안한 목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목과 숨이 편안해야 편안한 숙면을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 곤란은 잠을 자는 동안에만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저희 수면건강연구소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상태를 분석하고 원인을 파악하여 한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제시하여 꿀잠을 잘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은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지 않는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환경을 바꿔 주는 것입니다. 수술이나 양압기 같은 강제적이고 기계적인 방법을 시도하기 전에 상담을 받아 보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있고요. 문의할 때는 02-511-0222 또는 010-2884-2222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음, 저희 연구소의 방향성 비전은 목숨이 편안한 꿀잠을 선물한다. 그리고 생명존중과 함께 잘사는 공동체를 핵심 가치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강령은 지금의 나의 행동이 미래의 우리를 만든다. 잘 보면은 우리 사명은 고객의 꿀잠을 잘잘수 있도록 돕는 것이고, 생명존중, 상생경영, 셀프케어, 혁신성장, 그리고 이 행동강령에서는 즉시 행동하라, 창의적으로 행동하라, 세심하게 행동하라, 양심적으로 행동하라 라고 하는 핵심 가치와 행동강령을 가지고 우리가 회사 활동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 조직은 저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많은 어 업무 프로세스를 가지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변과 건강의 특징은 아, 이거를 좀 스토리텔링으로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페이지 만들 때 아, 방문상담 과정은 무 간단합니다. 저희 연구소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근무하고요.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상담이 가능합니다. 예. 미리 어, 방문 전에 어, 예약을 하셔야 되고 그런 어, 준비물들을 안내를 하게 될 겁니다. 약 방문에 어, 방문을 하시면 약한 시간 정도 어, 시간을 잡습니다. 그래서 어, 병원에서 혹시 진료를 받았다면 어, 그런 서류, 뭐 진단서나 수면 다운 검사 결과지 같은 거를 가지고 오시면. 음, 저희들에게 에, 상담할 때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소리를 녹음해 오셔야 정확한 상태 파악과 원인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설문지와 소리를 분석하고 현재 상태를 확인해서 원인을 파악하겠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본인에게는 어떤 솔루션이 맞을지 그 방법들을 하나 하나 원인에 따라서 해결 방법을 제시를 하게 됩니다. 네, 어, 우리는 어, 이 호흡이라는 부분 그리고 목이라고 하는 부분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셀프 케어도 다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저희가 어, 저희 솔루션으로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을 연결해 주기도 합니다. 네. 저희 상담하는 모습이고요 네. 어, 아주 세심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저희 연구소 모습입니다. 네. 어, 뭐, 작고 아담하고 어, 편안한 공간을 꾸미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꿀잠 TV, 유튜브, 그 다음에 카페가 있고요, 블로그가 있고요. 예, 제가 직접 운영하는 블로그가 있고, 회사에서 운영하는 블로그가 있는데, 지금은 두 개를 합쳐야 되겠다는 생각도 갖고 있고요. 청풍소장 유튜브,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그냥 심심풀을 했던 유튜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거기다 올리고 있는데요. 아, 아무래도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가 제이 유튜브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저는 자주 올리고 직원들은, 음, 꿀잠 팁으로 올리기도 합니다. 네. 이상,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 연구소 소개를 마쳤습니다.